펀디엑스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지금 미국 애리조나주가 공식적으로 비트코인 준비금을 만들었다는 소식인데요. 자, 이렇게 되면 투자자들만의 자산이 아니라 국가와 정부가 인정하고 활용하는 공식 자산으로 비트코인이 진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결제 인프라 및 실사용 코인들에게는 당연히 기회가 되게 되는데요. 여기서 바로 펀디엑스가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펀디엑스는 암호화폐를 실제 매장에서 결제 가능한 형태로 연결해주는 프로젝트입니다. 엑스포스 단말기부터 펀디엑스 앱을 통해 비트코인이나 기타 코인이 실제 결제가 가능하게 합니다. 당연히 일반 상점 및 기관 결제 시스템에도 암호화폐 결제 수요가 커지게 되고, 펀디엑스는 지금 결제 인프라 프로젝트의 선두에 있는 만큼 수요 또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 심지어 트럼프의 월드리버티 파이낸스에서도 결제 인프라를 담당하면서 실제 매장에서 암호화폐로 결제가 가능하게 해주는 플랫폼인 만큼 이러한 글로벌 생태계와 손잡았다는 게 더욱 의미가 큰데요. 자, 오늘 영상에서는 펀디엑스 코인 홀더분들은 반드시 필수로 봐야 하는 차트 분석, 재단의 활동, 외부적인 호재, 고래 움직임까지 모두 분석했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도 제 계좌부터 보여드리고 영상 진행할게요. 저는 엑스알피, 비트코인, 솔라나, 이더리움, 도지코인, 수이코인 홀딩 유지하고 있고요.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는 게 이렇게 계좌까지 투명하게 오픈하면서 손실이든 수익이든 계속해서 인증하는 유튜버 보셨나요? 이거 조작된 화면 아닙니다. 제가 새로 고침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면 실제로 움직이는 제 업비트 화면이에요. 많은 유튜버들이 자기 계좌다 하고 이 사진을 캡처해서 올리거나 포토샵으로 조작을 하는 경우는 많이 보셨겠지만, 이렇게 실제로 새로 고침해서 보여드리면 자기 계좌 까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정확히 일 개월 전부터 영상을 업로드 했었어요. 이때 시드를 보시면 대략 삼십오억 정도로 시드를 운영을 했는데요. 지금은 대략 육십삼억 정도로 시드로 거의 두 배 가까이 수익을 올린 걸 볼 수 있습니다. 뭐 한 달 만에 당연히 저보다 높은 수익률을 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투명하게 매일매일 영상마다 자기 계좌를 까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거 돈이 많다고 자랑하는 게 절대 아니고요. 이렇게 계좌를 까는 만큼 제 말은 조금 믿으셔도 된다. 아예 다른 유튜버들이랑은 다르다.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그리고 최근에 제 거래 내역도 함께 보시면 도지코인을 최근에 매수한 걸 볼 수 있어요. 도지코인을 저만 매수해서 여러분 수익을 보고 있는 게 아닙니다. 자, 바로 이분들 저한테 영상을 보고 문의를 주신 분들이에요. 여기 보시면 날짜까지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도지코인 매수 추천가와 매도 추천가 모두 안내를 드렸고, 매수를 추천해드리는 근거까지 설명해드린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저는 장기적으로 끌고 갈 코인과 그리고 단기적으로 대응할 코인들을 이 매수 매도를 통해 시드를 계속해서 늘려나가고 있고요. 자, 이걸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무지성으로 종목 분출을 하지 않아요. 저도 이렇게 도지코인을 매수하고 있는 만큼 제가 실제로 모니터링이 가능해서 분석이 가능한 종목에 대해서만 분출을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제 매매 내역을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저는 이 코인 시장에서 이 돈을 벌 자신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러한 종목 분출은 저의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럼 중요한 건 이걸 것 같은데요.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나도 이제는 다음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 혹은 내가 물린 종목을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막막하기만 한다면 방법 되게 간단합니다. 우선 제 채널을 반드시 구독을 해주시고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놨습니다. 여기로 문의라고만 남겨주시면 괜찮은 종목이 있다면 공유를 드리고 포트폴리오 상담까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후에 문의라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우선 펀디엑스와 트럼프의 월드리버티 생태계의 연결고리를 살펴볼게요. 이 월드리버티 생태계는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는 디지털 경제 네트워크인데요. 쉽게 말해서 암호화폐가 이 실제로 유통이 되도록 연결해주는 글로벌 금융 인프라입니다. 여기서 펀디엑스는 암호화폐를 실생활 결제에 연결하는 이 결제 인프라를 담당하고 있어요. 자, 대표 서비스로 엑스포스 단말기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코인 결제가 가능하게 도와주고 펀디엑스 페이는 모바일 결제 앱입니다. 그리고 지금 월드리버티의 스테이블 코인 유에스디 원 시스템 도입이 되면서 이 실사용 사례까지 대폭적으로 늘어나고 있어요. 여기에 미국 애리조나주가 실질적으로 비트코인 준비금을 만들며 암호화폐의 제도화가 점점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이건 단순 가격 이슈를 넘어서 암호화폐 결제 인프라, 실사용 코인들에게는 당연히 이 기회가 주어지게 되고요. 실제로 펀디엑스는 결제 인프라 프로젝트인 만큼 수요가 현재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현재 차트를 보시면 프로젝트에 비해 현재 펀디엑스의 경우에는 시가총액이 굉장히 낮은 코인이에요. 외적인 요소들이 지금 너무나 좋은 상황에서 현재 상황에 한 차례 급등을 주고 조정을 해주고 있지만 아직 상승 추세가 전혀 깨지지 않았어요. 이 말은 아직까지는 이 펀디엑스 코인을 보유해도 된다. 하지만 우리가 본격적으로 상승을 봐야 하는 건 칠백사십 원 브이더블유엠에이 선 위로 안착해주면 그때부터 상승의 그림을 본격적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우리가 돌파 매매로 시나리오를 짜두시되 오백팔십 원 하락 이탈만 아니라면 아직까지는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비중 나눠서 진입이 가능한 구간이고요. 칠백사십 원 돌파 시에는 비중 조금 더 실어서 단기 펌핑도 노려보기 좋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선물 같은 정보 하나 드리겠습니다. 저도 실제로 매매를 진행하는 사람으로서 저에게 연락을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그날 좋아 보이는 종목도 알려드리고 포트폴리오 상담도 도움을 드리고 있어요. 자, 바로 이분들 제 영상을 보고 문의를 주신 분들입니다. 모두 도지코인 진입을 추천드렸고요. 매수 추천가와 매도 추천가 그리고 진입 근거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제 매매 내역을 여러분들과 함께 보시면 저 또한 도지코인을 진입해서 지금 수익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총 두 번에 나눠서 꽤나 많은 금액을 매수를 한 걸 볼 수 있고요. 자, 이걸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어느 코인이 좋다더라, 뭐 어떤 코인에 진입하세요, 이렇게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저도 제 돈을 넣고 투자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종목 분출 및 포트폴리오 상담은 오로지 저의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중요한 건 이걸 것 같은데요. 지금 어떤 코인이 물려서 힘들다, 혹은 이 현금을 가지고 있는데 어떤 종목에 들어갈지 몰라서 이 종목 분출을 받고 싶다 하신다면 방법 되게 간단해요. 우선 제 채널을 반드시 구독을 해주시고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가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놨습니다. 여기로 문의 라고만 남겨주시면 괜찮은 종목이 있다면 공유를 드리고 포트폴리오 상담까지 오로지 저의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 후에 이 문의라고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